아, 부장인가? <laughs> 몰라. 아무튼.
템 부장 아님 차장이야. 익사는 뭐 할래? 경비원?
경비원 뭐야?
익던.
그거 싫은데.
<laughs> 그건 싫대.
아, 경비원 할게요, 제가. 청소 잘하니까.
청소 잘함?
경비원이 왜 청소를 해요?
겸, 겸사 겸사 하는 거지.
아, 오케이.
아니, 아니, 경비원은 그 보안 그거 하는 사람 아니야?
덩치 크니까 뭐.
맞아. 경비원이라 쓰고 자벽보라 읽어.
재활용도 해주냐?
그래, 내가 자벽구나 할게.
그 해야겠. 끝인가?
와, 저거 저거 저거.
계속 그대로네.
많이 진짜.
아니요.
어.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비키니.
어, 안 피하고 있다가 그냥 맞죠?
와, 씨, 닉네임이 체금 없이 못 살아요?
<laughs> 혹시 몰라서 웨슬리 잡고 있을게요.
네. <laughs>
저, 저 탱할게요.
아, 눈 튕겼어.
어, 휴, 다행. <laughs> 휴, 다행이다.
뭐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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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지?
이 전투의 흐름을 읽어봐.
<laughs> 왜 그래? 마이크 껐어.
그냥 닉네임 보고 갑자기 불안해져서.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. 짜! 팔 받는다. 아, 근데 내가 잡기를 조금 더 빨리 하긴 했어요. 내 잘못이 아니고. <laughs> 한 일 초 정도는 빨리 했어, 솔직히.
졸라 웃김.
잡기 하고 삼 초 했음. 내가 공중으로 올라가는데 참철이 나왔다니까요?
다 못생김. 멘탈 깨져서 튕김.
근데 발로 찼나? <laughs>
너무 조잡해. 그냥 약간 네이버 카페 하는 기분이야.
<laughs>
뭐, 아,
투타.
투타. 투님은 혹시 모바일 게임 안 하시나요?
아, 혹시 트릭스터 M 말씀하시는 건가요?
아! 네. <laughs>
바로 걸림. <laughs>
아. <laughs>
아, 저 그거 했어요. 사전이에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
네, 같은 서버로 했어요.
아.
아, 당연히 했죠.
입사 신청 어서 해주십시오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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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 노예 계약 해놔야겠다. <laughs>
서버는 똑같이 해놨는데,
네.
서버만 똑,
재미없으면 조용히 사라지시려고. <laughs> 네.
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 그 다음, 약간, 입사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.
아, 거 캐릭 만드는 거 그 밑에 있어요, 바로.
아, 그래요?
네.
상해.
나중에 해주세요.
네.